I noticed with this move when I was attempting it in live rolls the other day, like I don't always get a clean sweep. Maybe others are better with this, that's why they get it. But whatever you do, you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시 스파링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네 번째 블로그 영상이고요. 컨디셔닝이 요즘에 조금 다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되게 예민해서 어느 걸 먹느냐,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컨디션이 많이 좌지우지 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설탕이나 <laughs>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단백질을 좀 덜 먹으면은 운동이 더 잘 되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주짓수라는 운동이 이제 되게 지구력도 많이 필요하고 힘이 많이 드는 운동이다 보니까 최상의 conditioning이 아니면은 submission을 받거나 이제 대회 나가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어야 할 때 되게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운동할 때도 그렇고 무엇을 잘못 먹거나 아니면은 많이 먹어서 몸이 무거울 때는 스파링 할 때 아니면 대회 나갈 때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작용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주짓수는 혼자서 다른 사람과 대결을 하는 그런 운동이다 보니까 팀 운동들, 축구나 농구처럼 내가 좀 퍼포먼스가 안 좋다 그래도 팀이 커버해 줄 수 있는 그런 개인 운동, 그러니까 그런 이제 그룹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혼자서 잘 준비를 해서 좋은 퍼포먼스를 가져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요즘 스파링할 때 저는 어떤 걸 많이 연습하냐면요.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headlock, 그러니까 이제 머리를 잡고 제가 guillotine이나 아나콘다나 Darce나 이런 choke를 많이 저는 연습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레슬러 분들이랑 많이 연습을 하다 보면은 제가 takedown을 당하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거를 대비해서 상대방 머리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제가 공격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많이 연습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레슬링을 시작한다 그래서 레슬링을 <laughs> 7, 8년 이렇게 한 친구들보다 더 잘할 수는 없으니까요. 어떻게든 주짓수로 그런 takedown 위기를 잘 넘기려고 연습을 합니다. 제가 요즘에 이렇게 영상을 담아보면서 많이 느낀 게, 저는 은근히 이런 body lock 포지션이나 방금 지금 이제 영상에서 나오는 듯이 다리를 이렇게 이용해서 하는 passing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노기 하는 날 영상이고요. 저희 학교는, 제가 다니는 아카데미는 확실히 노기 하는 날은 사람들이 더 많이 모이는 것 같아요. 이것도 오전 6시 영상인데 6시 클래스 사람들이 되게 많이 모여있죠. 이날도 홀헤 라는 스파링 파트너와 연습을 했습니다. 홀헤는 purple belt 때 Worlds에 나가서 마스터 1에서 금메달을 땄고요. 나이가 30살 후반임에도 불구하고 ADCC 오픈이나 IBJJF 오픈, 특히 IBJJF 그냥 뉴욕 뉴저지 대회는 adult로 나가서 금메달도 따고 늦게 주짓수를 시작했지만은 정말 수상 경력은 완전히 그냥 되게 탑급인 그런 친구예요. 여기서 하시는 그 outside passing, 저도 연습을 요즘에 많이 하는 그런 passing인데요. 되게 좋았어요. 제가 다시 한번 slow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은 저렇게 ankle, 발목을 잡으면서 반대쪽 손은 다리를 누르고 저렇게 바깥쪽으로 걸어가서 passing하는 시퀀스, 요즘에 좀 되게 유행하는 passing인 것 같아요. Passing 타입. 한때 고든 라이언이 이제 대회를 많이 나갔을 때는 약간 앞에서 어떻게 보면은 다리로 훅을 걸어서 하는 passing이 되게 인기였던 것 같은데, 요즘엔 저는 outside passing이 좀 되게 인기인 것 같아요.
Passing을 당하고 다행히 제가 이제 half guard로 어느 정도 recovery를 했고요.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그런 waiter sweep이라고 deep half guard에서 들어가는 기술인데, 여기서 제가 내 다리를 반대쪽에 이렇게 놓고 back take를 한번 시도해보려 했지만은 이 기술은 호레한테는 <laughs> 진짜 잘 안 먹힙니다. 어떻게 제가 back take를 잘 할 수 있는지는 좀 더 연구를 해보고 연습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오히려 저도 stand-up으로 레슬링을 수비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저보다 체구가 작은 분들이랑 레슬링을 하는 게 더 어려운 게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상대방이 더 무게중심이 낮기 때문에 제가 takedown을 시도하는 거는 가끔씩 보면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기서 호레이가 되게 머리를 내려서 저렇게 pressure passing을 다시 시도하죠. 이거를 되게 잘해요. 이걸 되게 잘하는 친구고, 조셉 첸이라는 이제 그런 grappler가 잘 사용하는 기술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다시 mount를 주고요. 이런 mount 솔직히 주면 안 됩니다. <laughs> 대회 정말 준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주면 안 돼요. 하지만 상대방 기술이 되게 좋으면은 거기에 따라서 저도 무리하지 않고 mount를 주거나 passing을 줍니다. 그게 제가 트레이닝하는 방식이고요. 그렇게 하면 오히려 부상도 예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괜히 무리해서 수비하지 않고, 여기서 knee on belly, 그 side control을 거의 그 side control이 아니고요. Arm in guillotine, 이제 트라이앵글을 당하려다가 제가 올라오고, 하지만 여기서 다시 그걸 알고 홀헤가 다시 knee on belly로 들어가죠. 노기 주짓수는 되게 다이나믹한, 도복 주짓수보다 되게 다이나믹한 그런 이제 운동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계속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공격을 이어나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카일이라는 brown belt 친구랑 스파링하는 영상인데요. 카일도 원래 레슬러 출신입니다. 레슬링을 중고등학교 때 한 걸로 알고 있고 대학교에서도 좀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친구는 주짓수를 하고 나서 완전히 그냥 leg locker로 최근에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레슬링을 하기보단 leg lock으로 완전히 전향해서 heel hook을 많이 이제 공격하는 친구고요. 이 친구는 정말 컨디션 좋은 날에는 5분 안에 저를 한 heel hook을 한 3번 submission <laughs> 시킬 수 있는 그런 되게 실력자입니다. 같이 운동한 지도 이제 4년이 넘고요. 여기서 제가 이제 passing을 했지만은 이 막판에 백을 안 주려고 다시 recover하는 카일이고, 이렇게 카일이랑은 스파링이 끝났습니다. 마지막 스파링 영상은 저희 아침 클래스를 가르쳐주는 아비랑, brown belt 아비랑 하는데요. 아비는 몸무게가 저보다 가벼운데 이 팔다리가 되게 깁니다. 그리고 주짓수를 15년 정도 했기 때문에 <laughs> 네, 엄청난 실력자예요. 대회를 나가진 않습니다. 아비는 이제 의사고 7일 근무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엄청 바쁘게 사는데 나이도 있어요. 나이도 저보다 많고 거의 40이 다 돼갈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대회는 안 나가지만은 정말 실력 자체는 와, 진짜 진짜 잘합니다. 대단하고 네, 아마 대회 나가면은 정말 잘할 것 같은데 대회는 더 이상 안 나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아까 전에 아비가 guard pull을 하려고 그럴 때 제가 약간 뒤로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 네, 빠졌고 여기서 제가 double under pass를 하려고 그러는데 트라이앵글을 당하죠. 그리고 omoplata를 아비가 갖고 가는데 제가 이제 반대쪽으로 돌면서 omoplata submission을 안 당하려고. 하지만 이렇게 defense를 하면요, 방금 보신 것처럼 제가 mount를 줄 수가 있고 저렇게 팔이 빠져나오면은 상대방이 이제 그 arm lock을 걸 수 있기 때문에 저도 그냥 바로 tap했습니다. 아비가 되게 잘하는 게 저렇게 네, 되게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butterfly guard를 되게 잘하고요. Over under pass를 되게 잘합니다. 방금도 지금 이제 over under pass 비슷하게 아마 지금 왼쪽 팔은 빠져 있고 네, 오른쪽 팔은 약간 안에 있어서 제가 트라이앵글을 시도하려는 것 같은데 무게중심이 되게 앞에, 아비가 되게 앞으로 pressure 압박을 많이 줘서 제가 지금은 트라이앵글을 못했고요. 제 장점 중에 하나가 약간 좀 유연성이에요. 제 몸무게에 비해서 좀 되게 유연한 편이라서 저런 자세에 있는 게 그렇게 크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네, 여기서 제가 다시 이제 over under pass 들어가죠, 아비. 이 힘이 엄청납니다, 아비가. 제가 두 팔로 저렇게 밀고 있는데요. 대회 나갈 때 저런 positioning을 주면은 되게 안 좋아요. 저렇게까지 제가 팔로 밀기 전에 그 상황에서 나가야 됩니다. 하지만 저가 그렇게 저게 솔직히 뭐 말이 쉽지 실제로 저렇게 하는 거는 쉽진 않고요. 여기서 다시 아비가 body lock 비슷하게 들어가면서 passing을 시도하려고 하죠. 제가 이제 왼쪽 팔을 넣어서 다시 아비의 오른쪽 어깨를 밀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저렇게 밀리는 장면들이 좋은 게 아니에요. 제가 여기서 underhook 갖고 가고 back take를 시도하려고 그러는데 약간 좀 자세가 애매했어요. 쉽게 제가 다리를 빼서 백을 잡지 못하고 있었고요. 여기서 아마 아비가 어떻게 보면 지금 leg lock 공격을 다시 하죠. 네.
되게 타이트했습니다. 제가 그 발이 되게 깊숙하게, 다리가 되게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서 여기서 만약에 아비가 조금 더 heel hook을 노려서 submission을 하려고 그러면은 저는 바로 tap하려고 그랬어요. 여기서 바로 honey hole이라는 포지션 들어가서 defend를 하고 있고요. 확실히 저는 이 heel hook에 대한 그런 방어나 공격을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아무래도 IBJJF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heel hook에 대해서 공부를 더 하거나 연습을 더 하진 않아요. 저 자체도 heel hook을 공격하지 않고요. 여기서 아비가 제 발 두 개가 묶여 있기 때문에 저도 빠져나갈 수 없으니까 바로 tap합니다. 네. 되게 아비가 젠틀하게 확 당기지 않고 제가 충분히 그냥 tap할 수 있게 <laughs> 시간을 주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다들 운동 안전하게 열심히 잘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You know. You know. You know.